장벽을 통과해서 동베를린에 들어왔다. 준비해.
Bitte stellen Sie kein Gepäck auf die Sitze.
Warum so traurig? Du bist schwanger. Das sind tolle Neuigkeiten.
에들러, 뒤차는 깨끗해요. 아무도 없어요.
Nur noch Atemprojekt im Kopf. Das ist verrückt.
Ist es das?
속도가 느려지자마자 나랑 같이 점프한다. 다크, 라자르, 다음 역에서 내려. 엘과는 크라우스를 쫓는다. 좋아. 속도가 느려진다. 시작하지.
좋아, 시작한다.
조심해. 동독 애들이 헤슨광장 쪽도 순찰 돌고 있으니까. 전방에 경비다. 기차를 이용해 빠져나간다. 플랫폼의 경비. 조용히 처리해. 조심해.
Der letzte Bahnsteig uns
조용히 처리. 이동.
In fünfzehn Minuten.
물론 이쪽이다.
어이, 무슨 일이야?
침착. 지하철에서 일하고 있죠. 신분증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당신들 뭐야? 거긴 출입금지야. 당장 엎드려!
아, 잠깐 잠깐. 진정들 하시죠. 내가 지금이야. 잘했어. 얼른 정리하세요.
크라우스가 이제 곧 검문소에 도착할 거야. 옥상으로 이동하자. 박, 라자, 지금 거의 도착했다.
알겠습니다.
서둘러, 이쪽에. 거기 탐조등 조심해. 경비 철저하군. 인정해줘야겠어. 검문소 잘 감시해. 크라우스가 언제 여기 올지 몰라. 카메라 꺼내서 크라우스 왔네. 제기, 왜 이렇게 경비가 심한 거야? 크라우스가 검문에 걸리면 볼코프를 못 만날지도 몰라. 검문소 근처, 저 서류 가방 든 맞아? 좋았어. 글쎄. 따라와. 박, 크라우스가 장벽을 지났다. 그쪽 상황은 어때?
라자르하고 철수 지점에서 대기 중이에요.
알았어. 정보에 따르면 크라우스와 볼코프가 건너편 바에서 만날 거다. 안에서 허드슨 연락처를 찾아 파란 우산 가진 놈을 만나. 난 여기서 거리를 감시하지.
어우야, 이게 얼마만이니? 크라우스는 내 오른쪽 너머에 있어.
어서 오세요. 뭘로 드릴까요?
베를리너 바이스로 하죠.
잘 들린다. 이제 볼코프 기다려.
허드슨이 알려준 게 별로 없어. 볼코프를 쫓는다고? 나도 모르지. 놈은 유령이니까. 많이 있어봤자 하루쯤? 연락책 중 하나가 불시검문에 걸렸어. 여기서 도구가 떨어진 곳에서. 비밀 경찰들이 더 수색하고 있는 것 같아. 부탁 하나만 할게. 그 연락책은 고문을 못 버틸 거야. 우리가 구출하거나 이걸 막아야 해. 여기 잡혀있어. 고마워. 크라우스는 비밀 경찰이었어. 외모는 번지르르 하지만 타고난 킬러지.
준비해, 벨. 볼코프가 들어간 것 같다.
볼코프는 어딨어? 당신 네 인간이야. 일단 돌아가서 우리가 연락할 때까지 기다려. 약속은 다시 잡아야겠군. 우리 붙은 건 우리한테 맡겨.
벨, 문제가 생겼다. 경찰 두 놈이 바에 들어갔어. 거기서 나와, 당장!
망했어. 화장실로 가. 내가 시간을 볼게.
팀, 계획이 바뀌었다. 크라우스의 아파트 앞에서 만나자. 볼코프를 잡을 단서니까.
Ich wohne gleich oben den Platz da droben.
시간이 더 필요하겠는데.
Wir waren auf dem Heimweg.
일단 나 빼고 라자라와 파크랑 만나. 계획은 다시 알려주지.
Ich bleib heute Nacht bei meinem Freund. Wir hatten ein paar zu viel in der Kneipe.
이마에.
Schon gut, schon gut. Aber Sie können meine Wohnung von hier aus sehen.
조심해, 벨. 경찰이 쫙 깔렸어.
Dass Sie hier drin sind. Ich tue Ihnen nichts. Ich möchte nur ein paar Fragen stellen. Je länger ich suche,
Ist er weg? Vielen Dank. Ich bleibe, glaube ich, so lange hier, bis die Stasi weg ist.
현 위치 건너편에 있는 건물에서 만나지. 잘 숨어서 이동해. 일 더 벌이지 말라고.
Entweder führen Sie etwas im Schilde oder schätzen die Situation hier völlig falsch ein.
Ich habe gar nichts versucht.
Sehen so etwas.
파크, 상황.
아파트 맞은편 상점 아니에요. 크라우스가 방금 들어왔어요. 어디에요?
비밀 경찰이 현장을 이잡듯이 수색 중이야. 조심해야 돼. 상황이 나아지면 합류하지. 벨, 당장 파크랑 라자르한테 합류해. 이상.
제발, 제발 보내줘. 제발. 말했잖아. 나 그런 사람 아니라고. Was? 물론 사진에서 봤어. 놈들이 널 찾고 있어. 근처 케이지비 건물을 감시하고 있었는데 대체 대체 왜 들켰는지 모르겠어. 철저히 주의했는데. 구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나중에 꼭 연락해. 빨리 가. 난 괜찮아.
잘했어. 들키지 않은 것 같고. 따라와. 조용히 해. 동네 사람들 다 깨우지 말고.
파크는 크라우스 집 맞은편 전자상가에서 대기 중이야. 이 근처 소시지 맛집에서 하나 사다 줄까 했는데 벌써 문 닫았나 봐. 파크는 요 앞에 있어. 다녀왔어.
좀 전에 크라우스 집 앞에 차 한 대가 도착했는데 이 각도에서는... 잠깐. 크라우스가 전화했다.
네, 크라우스 확인해봐.
넌 어떻게 생각해?
볼코프가 원하는 게 그 가방인 것 같은. 추적 장치를 달지. 따라가면 볼코프가 나오겠지.
여기서 한 명이 크라우스 집에 잠입해야겠어. 크라우스나 아내한테는 절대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벨이 하겠다는데. 그동안 난 아파트 근처에 불청객 없나 확인할게. 혹시 모르니. 파크, 여기서 우릴 계속 감시해줘. 되도록 시야 안에 있을게.
좋아. 경찰이 전부 검문하고 있어. 조심해.
Wirklich? Ich werde im Krankenhaus arbeiten.
벨, 크라우스가 장부를 작성하고 있었어. 한번 찾아봐. 크라우스나 아내한테 들키면 임무 실패야. 아내는 필요하면 제압해도 되지만 크라우스는 볼코프한테 가야 돼. 이제 크라우스 집에 전화할게. 들어갈 준비해. 잘했어. 이제 서류 가방 찾아봐.
여보세요? 잘못 거셨어요. 프레이야 아닌데요. 네, 그게 제 번호가 맞기는 한데. 저기요, 그러니까 친구분 여기 없다고요. 친구분이 번호를 잘못 알려줬거나 그쪽이 잘못 적은 것 같네요. 그럼요, 괜찮아요. 네, 안녕히 계세요.
조심해. 아내가 주방에서 나온다.
에다, 혹시 내 우산 봤어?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여보, 우산 여기 거실에 있어요. 문 앞에 둘게요.
엄마, 나 이불이 없어졌어요.
윌리엄, 잠깐 기다리고 있어.
진짜 애가 있었잖아.
아빠, 보고 있어요?
크라우스가 사무실에서 나온다.
양치부터 해. 아빠 금방 갈게.
들키면 안 돼. 크라우스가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시야에서 사라졌어. 살펴봐. 시간이 없어. 빨리 가방을 찾아. 네가 안 보여. 벨, 서류 가방 찾았어? 알겠어. 빨리 추적기 달고 거기서 나와.
그래서 지금 아파트가 털렸단 건가?
나, 나도 몰라. 어떻게 자료에 접근했는지. 그래도 이렇게 대령했잖아.
그래, 그나마 다행이야. 페르세우스가 불을 켜고 찾고 있었거든.
페르세우스한테 내가 잡았다고 해줄 거지, 그치?
그레타 켈러도 있지. 이년 동료가 술술 불더라고.
넌 아주 개새끼야.
저기 미안한데 그레타, 케이지비를 너무 얕게 봤어.
아, 그리고 페르세우스가 현상금을 두둑히 건 놈이군. 이거 재밌군. 어째서 갑자기 나한테 흥미가 생기셨을까? 지금 네가 질문할 상황이 아닐 텐데. 안 됐지만 네 친구란 놈들은 지금 다른 데 정신이 팔려있나 본데, 됐나? 구더기도 쓸 데가 있다고 하는데 넌 쓸모가 없어. 천성은 못 바꾸는 법이지.
뭐야, 무슨 일이야?
그레타랑 가방은 나한테 맡겨. 볼코프를 잡아.
측면 공격이다.
웬만하면 그를 죽이지 마, 벨. 체포해야 돼.
그래, 이거.
잡았다. 벨, 엠아이식스를 대신해서 고마워. 볼코프를 잡았다.
이 자식 목숨은 건졌군. 이제 동베를린을 뜨자고.